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양여자 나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남한 사람이 북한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할 때 아마도 가장 듣기 싫은 말, 가장 상처받기 쉬운 말은 일 없습니다 일 것입니다. 호의를 담아서 말을 건네면 북한 사람은 일단 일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사양을 합니다. 북한 사람 입장에서는 예의상 하는 말인데 남한 사람 입장에서는 볼일 없다는 뜻으로 들리기 때문에 매우 불쾌합니다. 같은 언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오해가 생기는 것은 70년이라는 분단을 겪으면서 남북한의 문화 차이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한국에 와서 선뜻 적응하기 어려웠던, 적응하는데 5시간이 걸렸던 문화코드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의 유머 코드 혹은 개그 코드입니다. 북한에서 살다 오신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선뜻 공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한국에는 TV 예능 프로그램이 정말 많습니다. 토크쇼, 리얼 버라이어티, 코미디, 서바이벌 프로그램 등 일일이 꺼보면 오늘 하루가 모자랄 만큼 종류와 가짓수가 엄청나죠. 이렇게 많은 프로그램들의 성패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웃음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만큼 한국에서 웃음, 유머, 개그는 중요한 사회문화적, 경제적 요소인 것 같습니다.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어떠한 코미디쇼를 봤는데 매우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우스꽝스러운 옷과 분장, 과장된 말투 등이 조금은 어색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당황스러웠던 것은 말 그대로 몸을 던지는 개그였습니다. 온몸에 물을 뒤집어 쓴다던가, 옷 밖으로 삐져나온 뱃살을 꼬집는다던가, 음식을 얼굴에 던진다던가 이런 장면들을 볼 때면 불쾌감마저 들었습니다. 한 사람이 저렇게 망가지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왜 웃어야 하지? 대체 어느 대목에서 웃어야 하는 거지? 종잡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외모나 신체 조건 등을 소재로 삼는 언어 개그나 몸개그를 보면서 이건 정말 아니다 싶었어요. 지금은 많이 적응했음에도 불구하고 몸을 지나치게 망가뜨리는 개그를 볼 때면 아직도 조금은 불편합니다. 북한에는 이런 식의 몸개그는 거의 없고 스탠드업 코미디나 상황극 등이 많습니다. 특히 음식을 던지는 등의 개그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북한이 한국에 비해 보수적이고 경직된 사회이다 보니 웃음의 폭이 좁고 결이 단조로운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정부를 풍자할 순 없고 오히려 당의 방침대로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을 사상 개조하는 목적을 가진 북한 코미디가 가진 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 와서 꼬리낌 없는 패러디, 블랙 코미디 등을 보면서 역동적인 한국 사회의 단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비꼬기와 비하, 비판과 혐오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넘나드는 걸 보면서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유머 코드와 관련해 하나만 더 첨언하자면 한국의 일명 아재 개그가 북한에서는 나름 고급진 유머로 통한다는 것입니다. 처음 아재 개그를 들었을 때 저에겐 재치 있는 말장난, 언어 유희로 들렸습니다. 상황에 맞는 아재 개그와 아재 개그임을 알면서 하는 아재 개그는 분위기를 더욱 좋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부른말과 존댓말입니다. 북한에서는 거의 모든 부른말이 동무나 동지로 통했습니다. 직장에서는 처음 본 사이라고 해도 딱 봤을 때 어려 보이고 더군다나 여성이게 되면 바로 동무, 식사는 했어? 이런 식으로 반존댓말을 쓰곤 합니다. 다소 강압적이고 권위적인 말투에 익숙해져 있었는데 한국에 오니 다르더라고요. 제 부모님 나이대에 있으신 분들이 저보고 나민희 선생님 혹은 나민희 씨 식사는 하셨어요? 이런 식으로 꼭 존댓말과 존칭을 써주셨는데 너무 황송하면서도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존칭과 존댓말은 늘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만 혹은 김부자에게만 쓰는 것이라고 여겨왔는데 제가 받아보니 속으로 나는 전혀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이분들에게 존댓말을 들을 만큼 잘한 것 하나 없는데 내가 이런 말을 들어도 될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식당에 가도 북한에서는 접대원 동무, 봉사원 동무 이렇게 부르는데 한국에서는 사장님 혹은 이모님 꼭 이렇게 님자를 붙여서 부르잖아요. 평상시 존칭을 자주 쓰는 건 너무 좋은 일이지만 제가 존칭의 대상이 되면 너무 부끄러워서 말씀 낮추셔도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국 사회에 나와서부터 알고 지내는 도우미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하나원을 수료하자마자 하나센터에서 알게 되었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연락도 하고 가끔 밥도 먹고 가깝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분이 저보다 7년 정도 언니신데 절대 저에게 말을 놓지 않으시더라고요. 5년 동안 늘 존댓말로 얘기하고 있는데 이분뿐 아니라 한국 분들이 존댓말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동갑이라고 해도 존댓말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살다 보니 존댓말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북한에서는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서로 나이를 물어보고 말을 넣든지 올리든지 했거든요. 한국은 나이를 알고 있음에도 오랫동안 존댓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이 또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꼭 말을 넣는다고 해서 가까워지는 것도 아니고 어찌 보면 적당한 거리를 두고 서로 존중해주는 게 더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해주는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처음에는 다소 어색했지만 지금은 완벽 적응 중입니다.
한국에 와서 선뜻 적응하기 힘들었던 한국의 문화 코드는 마지막으로 헤어질 때 인사말입니다. 북한에서 가장 많이 쓰는 헤어질 때 인사말부터 말씀드리면, 북한에선 헤어질 때 잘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등을 많이 썼습니다. 학생들의 경우나 친구 사이에서는 빠이, 바이 등을 많이 쓰기도 했죠. 한국에 와서 살면서 보니 헤어질 때 쓰는 인사말 중에 가장 사용 빈도가 높은 말은 조심해서 들어가, 또 봐 등이었습니다. 혹은 나중에 밥 한번 먹자, 나중에 커피라도 마시자 이런 인사말도 흔하게 하시더라고요. 이 중 제가 어색하게 느꼈던 것은 나중에 밥 한번 먹자, 다음에 연락할게 등 훗날을 기약하는 인사말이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어떤 분과 식사할 기회가 있었는데 헤어지면서 다음에 또 봐요, 제가 연락드릴게요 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 그분은 다시 연락이 없으셨고 저는 그분의 연락을 몇 개월 동안 기다렸습니다. 기다렸다기보단 연락하겠다고 했으니 연락 오겠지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때는 그분이 거짓말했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살면서 보니 나중에 봐, 밥 한번 먹자 이런 인사말이 헤어질 때 흔하게 하는 인사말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정말 나중에 밥 먹을 계획이 있을 때만 그런 말을 하는 북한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이제는 저도 나중에 꼭 만날 일이 없더라도 헤어질 때에는 또 연락드릴게요 라고 저도 모르게 인사말을 하곤 합니다. 언어가 문화를 만들기도 하지만 문화에 따라서 언어도 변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북한 사람들은 실속 없는 말을 하는 걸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언변이 좋은 사람보다 말이 없어도 묵묵히 자기 맡은 일을 성실하게 하는 걸 미덕으로 간주하기 때문이죠. 어쨌든 전화하지 않을 거면서 나중에 연락할게 라고 한다든지 밥을 같이 먹을 생각이 없으면서 나중에 밥 먹자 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북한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한국에서만 나타나는 문화 코드라고 느꼈습니다. 좋고 나쁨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남북의 다른 문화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남북의 서로 다른 문화 코드 때문에 제가 한국 정착 초기에 다소 어려움을 느꼈던 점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어려움을 느꼈다고는 하지만 극복하는데 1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남북의 서로 다름은 수없이 많겠지만 문화 교류, 경제 교류의 길이 열린다면 그 격차는 금방 좁혀질 거라 생각합니다. 남북이 대결이 아닌 협력, 교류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평양여자 나민희였습니다.